삼성 안 되기만 해봐라.
핫한 최신 제품은 가전주부와 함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전주부입니다. 갤럭시 노트 10 그리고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 어떤 걸 사야 할지 여러분들 아직도 망설이시고 고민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저도 아직 고민이에요. 두 가지가 기능 차이나 스펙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사이즈나 그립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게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인피니티 디스플레이잖아요. 그래서 화면이 꽤 크다고 느껴지더라고요. 무엇보다 노트인데 이렇게 가볍다니 라고 놀라면서 쓰고 있어요. 168g입니다. 제가 그리 긴 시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갤럭시 노트 10 써보면서 오늘 느낀 점들, 그리고 광고에서 소구하는 점들 진짜로 다 되는지 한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안 되기만 해봐라. 자, 먼저 컬러부터 보시죠. 이번에는 노트 10과 노트 10 플러스의 컬러가 좀 다르게 나왔어요. 공통 컬러는 아우라 글로우와 아우라 블랙인데요. 이 메인 컬러인 아우라 글로우 요즘 굉장히 트렌디한 것 같아요. 제가 싱가포르 공항에서 찍은 화웨이 제품인데요. 얘도 약간 아우라 느낌 나죠. 네온 컬러가 유행하고 또 90년대의 그런 무드, 유행이 다시 돌아오고 있잖아요. 그런 거와 되게 잘 맞는 컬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플러스에만 나오는 컬러는 화이트와 블루가 있고요. 노트 10에는 핑크와 레드가 있습니다. 이 블루와 레드는 통신사 한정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댓글 반응을 좀 보니까 무조건 화이트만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노트 10에는 화이트 컬러가 없어서 좀 아쉽다고 하신 분들이 많았고, 그리고 또 노트 하면은 골드 컬러인데 골드 컬러가 더 이상 출시되지 않는 것도 아쉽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어요. 구성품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케이블은 C2C 케이블이고요. 3.5 파이 젠더가 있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없어요. S펜 팁도 2개 더 주더라고요. 손에 잡히는 느낌은 대략 이렇습니다. 노트 10은 손가락이 맞닿죠. 노트 10 플러스는 손가락이 안 닿아요. 제가 누누이 손이 큰 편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자분들은 어떤 느낌일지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길 가던 손 작은 여성 시민에게 부탁해서 그립감을 한번 느껴보라고 말씀드렸어요. 손 작으신 분도 노트 10 그립감 좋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전체 크기는 노트 9과 노트 10 플러스가 비슷하지만 화면 크기는 노트 9과 노트 10이 비슷합니다. 화면 비율이 높아진 덕이겠죠. 그리고 노트 하면 바로 이 S펜 이야기가 빠질 수가 없는데요. 이게 막 기사에서 마술봉 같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길래 무슨 마술봉 이랬는데, 이 제스처하는 모습이 약간 해리포터 아니면 신데렐라의 마술사 약간 이런 걸 연상시키는 그런 느낌이 있죠. 그래서 마술봉 같다고 표현을 한 것 같아요. 누르고 제스처하고 떼고 누르고 제스처하고 떼고 이렇게 되고, 또 제스처도 이렇게 누르고 올리고 뭐 옆으로 돌리고 이것마다 기능이 좀 달라요. 그래서 약간은 연습을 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스마트폰으로 미디어 많이 보시는 분들은 자바라에 거치해서 이 S펜과 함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스마트폰으로 촬영하시는 분들도 아무래도 화면 터치 없이 카메라 사용이 가능하니까 이 S펜이 유용하겠고요. 노트 9에도 카메라 기능이랑 뒤로 넘기기 뭐 이런 건 있었는데 이번에는 줌도 되고 볼륨 조절도 됩니다. 저는 이제 노트 9 때는 이거를 그렇게 많이 쓰진 않고 단체 사진 찍을 때 펜으로 찍는 거 요거 몇 번 했었거든요. 근데 어차피 갤럭시는 손바닥을 펴면 딱 찍히는 거 촬영이 돼가지고 S펜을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저의 용도로 미루어 봐서 뭐 에어 액션이라든가 S펜의 기능 같은 게 사실 아주 쓸모가 있는 기능들은 아닌데 이게 새 폰 샀을 때 이런 기능도 있다라고 자랑할 땐 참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게임이랑 접목이 되면 그때부터 완전 다른 이야기가 되겠죠. 이거 자체가 게임 기어로 활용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닌텐도 위 쓸 때처럼 그런 느낌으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노트 10에서 달라진 건 손글씨를 디지털로 바꿔준다는 거죠. 이거 아이패드 같은 데서는 10,000원 정도 되는 앱 사면 그 안에서 됐던 기능이거든요. 이런 거 회의록 정리하고 할 때 정말 유용한데 이번에 노트 10에 그 기능이 들어간 거예요. 이거 인식률도 저는 좀 궁금했었는데 사실 이게 변환이 되더라도 인식률이 좀 낮으면 쓸모가 없잖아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오류가 없어요. 물론 뭐 간혹 오류가 있기는 합니다만은 오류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동영상에도 S펜으로 메모가 가능합니다. 이게 이미 찍어놓은 영상 위에 펜으로 쓸 수도 있고요. 여기 이제 이 S펜 메뉴 있잖아요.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밑에 AR 그리기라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이제 하면은 자, 이렇게 동영상 찍으면서 AR로 얼굴을 인식해요. 그래서 이제 그 위에다 그림을 그리면 예를 들어 눈에다가 눈을 그렸다. 그럼 제가 이렇게 얼굴을 움직여도 눈이 지금 그림이 눈을 따라다닙니다. <laughs> 재밌죠? 왜 우리 스노우 같은 걸로 셀피 찍을 때 스티커가 뭐 눈, 코, 입 인식해가지고 얼굴 잘 따라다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림이 이제 따라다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카메라 기능이죠. 초광각, 광각, 망원. 노트 10에는 노트 10 플러스처럼 depth 카메라는 따로 없어요. S10 쓰시던 분들은 슈퍼 스테디 이미 있었고요. 그리고 S10 5G 모델 쓰시던 분들은 라이브 포커스 동영상까지 이미 다 경험을 해보셨던 부분이에요. 카메라에 있어서 기능이 뭐 S 시리즈에 비해서는 크게 달라졌다는 느낌이 없어요. 다만 이번에 카메라 신기능이 있는데 마이크 줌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동영상을 찍으면서 원하는 소리를 더 잘 이렇게 녹음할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으로 유튜브 하시려는 분들 많으신데 제가 엊그제 찍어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화면 녹화가 됩니다. 갤럭시도. 갤럭시 쓰면서 아이폰에 비해서 불편했던 게 바로 이 화면 녹화 기능이 기본 기능으로 탑재되어 있지 않다는 거였어요. 네, 이번부터는 화면 녹화가 들어갑니다. 이거 완전 환영이에요. 그리고 이어폰 구멍, 엄밀히 말하면 3.5 파이 단자가 사라졌습니다. 대신에 번들 이어폰이 USB-C 타입 이어폰으로 바뀌었어요. 이거 아이패드에도 되고 볼륨 버튼도 먹고요. 노트 9에도 되고 버튼도 먹습니다. 맥북에는 뭐 다른 설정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꼈을 땐 안 먹고 삼성 노트북에는 먹더라고요. 오히려 아이패드 같은 거 쓰시는 분들한테 꿀템인데요. 음질은 뭐 기본 번들 이어폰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약간 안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은 왜지? 그리고 오디오, 이거는 제가 진짜 인정합니다. 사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뭐 소리는 취향 차이가 있잖아요. 저는 좀 저음이 탄탄한 걸 좋아하는 편인데요. 원래 갤럭시의 음질이 솔직히 저는 아이폰에 비해서 좀 별로라고 느꼈었어요. 특히 S8 때까지는 좀 별로다 이렇게 느꼈었는데 한 S9 때부터인가 갤럭시 음질이 굉장히 올라온 걸 느꼈었고 S10 때부터는 삐까 뜨는데? <laughs> 이어폰 음질 아니고 이 자체 스피커 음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노트 10부터는 음질이 아이폰보다 더 좋다고 느껴졌었어요. 저랑 같이 라이브로 보신 분들도 그렇게 많이들 느끼셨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굉장히 좋고 최고 음량도 더 커진 듯해요. 찢어지거나 쨍하는 소리 없이 부드럽고 풍부한 소리가 납니다. 갤럭시에서 사실 좀 비교적 아쉬웠던 부분이 오디오였는데 이번에는 굉장히 좋아져서 저는 좀 만족스러웠어요. 그리고 버튼이 오른쪽에는 아예 없고 왼쪽으로 다 옮겨졌잖아요. 그러면서 좀 불편한 것도 있어요. 습관적으로 화면을 끄려고 할 때 오른쪽을 딱 이렇게 누르는데 <laughs> 버튼이 없는 거죠. 자, 이거야 뭐 익숙해지는 부분이겠지만 화면을 캡처할 때는 이게 한쪽에 있어도 거리가 있어서 두 손가락을 써서 이렇게 캡처를 해야 되더라고요. 하지만 화면 캡처는 이렇게 손바닥으로도 되고 S펜으로도 충분히 대체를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냥 이렇게 만든 게 아닌가 싶어요. 이게 뭐 워낙 홈 버튼도 없고 뭐 다 완전, 특히 이건 블랙이라서 이렇게 놓여져 있으면 어디가 위 아래인지 어디가 앞뒤인지도 잘 언뜻 봐선 잘 안 보이더라고요. 딱 요거 하나가 그냥 딱 요대로 깎여져 있는 그런 느낌. 그래서 좀 디자인적인 완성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노트 10과 노트 10 플러스 중에서는 저는 뭐 용량이라든지 뭐 심도 카메라라든지 여러 가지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핸드폰은 한 손에 쏙 들어오고 가벼운 게 요즘은 최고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노트 10에 조금 더 마음이 끌리고 있습니다. 네, 스마트폰 화면비가 이제 너무 높아져가지고 더 디자인에서도 얼마나 큰 변화를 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기능들도 이미 상향 평준화가 돼서 아주 아주 새로운 기능이 들어가지 않는 이상 이렇게 뭔가 좀 충격적으로 놀랄 만한 그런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 이번에도 물론 완성도가 높은 제품이긴 하지만 그 다음은 또 어떤 게 들어갈 수 있을까를 더 많이 생각해보는 제품이었달까?
핫한 최신 제품은 가전주부와 함께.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구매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